응, 문정희. 햇살 가득한 대낮, 지금 나하고 하고 싶어? 네가 물었을 때 꽃처럼 피어난 나의 문자, 응. 동그란 해로 너 내 위에 떠있고 동그란 달로 나 내 아래 떠있는 이 눈부신 언어의 체위. 오직 심장으로 나란히 당도한 신의 방, 너와 내가 만든 아름다운 완성. 해와 달 지평선에 함께 떠있는 땅 위에 제일 평화롭고 뜨거운 대답, 응.